Outstanding angels.
지난 십일월 십오일에 북미에서는 두 편의 영화가 동시에 개봉했습니다. 하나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포드 대 페라리고 다른 하나는 천구백칠십 년대의 드라마가 원작인 미녀 삼총사죠. 과연 결과는 어땠을까요? 네, 딱 꼴페미들의 사고방식에 의거해 말씀드리면 네, 일단 포드 대 페라리는 감독부터 주연까지 모두 남자고 정반대로 미녀 삼총사는 모두 여자입니다. 그런 두 영화에 대한 평론가들의 반응은 포드 대 페라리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흥행 성적도 포드 대 페라리가 예상을 훌쩍 뛰어넘은 데 반해 미녀 삼총사는 가뜩이나 낮게 잡았던 예상마저 밑돕니다. 이천 년대에 만들어졌던 전작들 두 편에도 한참 못 미쳤지만 제작비가 적게 들어서 그나마 다행이죠. 심지어 관객 중 육십이 퍼센트가 남성이었던 포드 대 페라리는 에이 플러스를 기록했으나 육십일 퍼센트가 여성이었던 미녀 삼총사는 비를 받은 게 고작입니다. 이 말인즉슨 여성들조차도 미녀 삼총사를 보고 만족하지 못했다는 거니 어느 모로 봐도 포드 대 페라리의 압승입니다.
I'm sorry, but it's true.
꼴페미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좀 더 뼈아픈 얘기를 추가해볼까요? 신뢰하고도 남을 만한 언론에서 미녀 삼총사가 실패한 원인을 분석한 걸 보면 아무도 관심 없는 해묵은 프랜차이즈 영화를 피씨와 페미니즘으로 되살리려고 한 예 중 하나라면서 근래의 다른 영화들을 봐도 알 수 있듯이 정작 관객들은 걸파워 따위의 메시지에 열광하긴커녕 도리어 그것 때문에 멀리했다고 합니다. 이 문구는 절대 해당 기사를 쓴 기자의 사견이 아니라 각종 에스엔에스의 반응을 전문적으로 분석하는 사이트의 말을 인용한 겁니다. 잘난 척하고 싶지도 않고 제 주장을 억지로 관철시키고 싶지도 않지만 며칠 전에 천박한 대사나 휘갈기면서 피씨와 페미니즘에 편승하려는 얄팍한 상술을 지적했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겁니다.
I told you only truth.
피씨와 페미니즘의 관대한 편인 평론가들로부터도 외면당한 영화를 연출한 감독은 이런 결과에 대해 뭐라고 했을까요? 이게 참 가관입니다. 배우이자 감독인 엘리자베스뱅크스는 마케팅이 형편없었다고 불만을 토한 데 이어 갑자기 원더우먼과 캡틴 마블까지 걸고 넘어집니다. 살다 살다 이렇게 황당한 주장은 처음 봤는데 사람들은 미녀 삼총사 같은 영화도 봐야 하고 미녀 삼총사는 반드시 돈을 벌어야 한답니다. 그렇지 않으면 남성들은 여성들이 주연한 액션 영화를 안 본다는 고정관념이 더 굳어진다면서 졸지에 원더우먼과 캡틴 마블까지 까버립니다. 남성들이 원더우먼과 캡틴 마블을 보는 건 단지 코믹스를 바탕으로 한 영화이기 때문이고 그런 영화는 남자들의 장르라 가능했던 거지 다른 이유는 없다는 식입니다. 이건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나요? 그렇게 어마어마한 욕을 먹었던 브리라슨이 들으면 무슨 말을 할지 궁금하다 못해 당시에 브리라슨을 욕했던 수많은 남성들은 또 어떻게 생각할지도 궁금한데 <laughs> 이런 게 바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정확히 꼴페미들의 사고방식입니다.
지들 입맛에 안 맞거나 편들어주지 않으면 같은 여성이라도 가차없이 까버리죠. 우리나라의 꼴페미들이 하고 있는 짓거리는 굳이 말할 필요조차 없을 정도로 잘 아실 거고, 미국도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여성으로는 최초로 감독상을 수상했던 캐서린 비글로우가 수상소감에서 이 사실을 말하지 않았다고 비판했는가 하면 여성이면서 남성적인 영화만 연출한다는 이유로도 욕을 먹었는데, 물론 이 기사들을 쓴 사람들은 짐작하시는 대로 모두 여성입니다. 어차피 언론들이 앞다퉈 보도할 게 뻔한 걸 말하지 않았다고 투덜대는 심보도 고약하고, 만약에 이런 영화는 남성들이 연출해야 한다고 하면 또 어떻게 반응할지 예상해보면 왜 꼴페미들을 가리켜 내로남불을 기본으로 장착했다고 하는 건지 잘 알 수 있죠. 오히려 감독은 감독일 뿐이지 성별로 나눠선 안 된다고 여성 감독이나 페미니스트 감독으로 불리는 것도 거부한 캐서린 비글로우야말로 존중받아 마땅합니다. 참고로 브리 라슨은 캡틴 마블이 개봉하던 즈음에 계속해서 마블 영화 중 최초의 여성 슈퍼히어로라는 걸 강조하는 질문이 쏟아졌을 때 그런 얘기를 하면 할수록 여성과 남성을 다른 존재로 구분짓는 데 일조할 뿐이며 과거에 틀렸던 걸 바로잡은 지금이 정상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즉, 여성을 위해서든 뭐든 간에 성별로 구분해서 나오는 질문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죠. 예전에도 그랬지만 이래서 제가 두 사람을 감독과 배우로서 좋아합니다. 캐서린 비글로우나 브리 라슨과 달리 엘리자베스뱅크스는 명색이 감독이란 사람이 자신의 영화를 책임질 생각은 하지 않고 저따위 소리를 변명이랍시고 하니 이것만으로도 한심할 수밖에 없지만 크게 세 가지에서 정말 터무니없는 발언입니다. 첫째, 여러분이 혼란을 일으켜 까맣게 잊으셨을까봐 재차 말씀드리는 건데 엘리자베스뱅크스가 연출한 영화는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하다못해 이것도 아닙니다. 고작해야 천구백칠십 년대에 유행했던 티비 드라마를 원작으로 이천 년대에 두 편이나 만들어졌던 영화에 피씨와 페미니즘을 더 진하게 얹어서 부활시키려는 영화일 뿐입니다. 그러고도 남성들의 장르니 뭐니 하면서 같은 여성들의 영화까지 폄하하니 기가 막힐 수밖에요. 둘째, 코믹스 영화를 두고 남성들의 장르라고 한 것부터가 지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성차별적인 발언 아닌가요? 예를 들어 케빈 파이기가 마블의 영화는 남성들의 장르라고 말했으면 입으로 피를 토하면서 아주 지랄 발광을 하고도 남았을 거라고 제 손모가지를 걸어 장담합니다.
이 패가 단풍이 아니라는 거에 내 돈 모두하고 내 손모가지 건다. 쫄리면 뒤지시던지.
셋째, 개인적으로는 엘리자베스 뱅크스의 발언 중 이 영화가 흥행하지 못하면 여성들의 영화가 만들어지기 힘들어진다는 뜻으로 얘기한 것에 대해서만큼은 동의합니다. 할리우드에도 있을 게 틀림없는 꼰대들이 여성들의 영화는 역시 안 된다는 예 중 하나로 미녀 삼총사를 꼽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이 영화랑 엑스맨 다크 피닉스는 말할 것도 없고 그냥 시대가 변했으니 이제 여성을 어머니가 아닌 그 자체로 주인공 삼아 조명하면 충분할걸, 구태여 자궁이 어쩌고 하는 개드립까지 치면서 전작과 캐릭터와 팬을 모조리 짓밟아버린 데다가 아무리 좋게 봐도 재탕에 피씨와 페미니즘을 걸친 얄팍한 상술에 불과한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 같은 영화까지 속된 말로 빨아줘야 한다는 주장은 한마디로 개소리죠.
막말로 꼴페미들이 무슨 영화만 개봉하면 영혼을 보내니 뭐니 하면서 육갑 칠갑 호들갑을 떨고 지들 편 들어주면 범죄자도 하루아침에 잔다르크로 만들어서 숭배하는 광신도처럼 구니까 저런 비상식적인 발언을 뻔뻔하게 하는 거죠.
They never learn. Such a pity.
엘리자베스뱅크스 같은 감독들은 다른데 책임을 돌리면서 엉뚱한 영화들까지 깎아내리기 전에 제발 디즈니만큼이라도 하고 떠들었으면 좋겠네요. 근본적으로 피씨와 페미니즘에 기대고 있다는 것에서는 같지만 디즈니는 일부를 제외한 작품들에서 피씨와 페미니즘을 캐릭터와 이야기에 자연스레 녹이려는 최소한의 성의와 공은 들입니다. 비록 인어공주를 흑인으로 바꾼 것에 대해 전 여전히 회의적이지만 올해 개봉한 알라딘과 겨울왕국투만 봐도 단지 여성에만 국한되지 않는 관객들이 열광할 만한 이유가 충분합니다. 다른 걸 다 떠나서 뭐 대단한 의미까지는 없더라도 재밌게는 만드니 다른 영화들처럼 격하게 욕할 순 없죠. 그리고 마리아 발은 말이지 자신의 영화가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 잘 알고 있었다면 애초에 그렇게 이용될 수도 있는 부당한 처사를 공개적으로 비판하면서 거부하든지, 그게 힘들면 다른 건 다 포기하고 우선 돈이 될 만한 영화를 만들도록 노력했어야 합니다. 최선을 다했는데도 이렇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책임보다는 회피에 급급한 것처럼 보이는 태도를 봐선 글쎄요. 어떤 영화를 만들고 싶어 했을지 눈에 뻔히 보이지 않나요?